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대학의 혁신 방안을 찾기 위해 세계 유수의 대학 총장과 학자들이 대전에 모여 머리를 맞댔습니다. 카이스트에서 열리는 이번 국제회의의 마지막 날엔 영국의 글로벌 대학 평가기관인 더가 세계 대학의 영향력 순위를 새롭게 공개합니다. 김건교 기자입니다.
Improve people's lives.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대학의 역할은 어떻게 바뀌어야 하는가?
First of all, I wanted to introduce passing on the favour by helping to establish
창업과 기업가 정신을 중심에 두고 있는 스위스 쥐리히 연방공대의 구젤라 전 총장은 고도의 지식 창출 시대 속에서 단순 암기 교육만으로는 경쟁력이 없다며 비판적 사고와 창조적
Three thousand papers a year. First humanoid robot of Korea.
research elites to solve them.
상상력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We must encourage excellence.
To allow our students to become more creative, more entrepreneurial and more critically thinking. So what universities need to do is really to embrace a more open-minded approach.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대학의 역할 변화를 주제로 세계 이십오 개국 칠십여 개 대학 관계자들이 머리를 맞댔습니다.
Research University in Korea.
카이스트가 마련한 이번 회의는 거대 문명의 변혁이 예고된 시점에서 대학의 혁신과 지속 가능한 발전 방안을 찾기
Too much away, KAIST is actually joint number one in the world.
Saying that its investment of
위한 겁니다.
대학이 국가와 인류 변형에 어떤 혁신을 할 건지, 어떤 인재를 양성할 건지 대해서 세계적인 전문가들과 함께 심도 있게 논의하는 그런 장입니다.
Students to leapfrog that to be the
이번 회의에선 교육혁신, 지식 이전과 기업가 정신, 인공지능의 문화, 대학 산업 정부의 삼중 나선 혁신 등 네 개 분과로 나눠 실질 사례를 나누고 미래 정책 방향을 제시합니다. 카이스트는 이를 통해 혁신을 선도해온 글로벌 대학 간의 협업 플랫폼이 마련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번 서밋 말미엔 행사 공동 주관자인 영국의 글로벌 대학 평가기관 더에서 세계 대학의 영향력 순위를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티제이비 김건교입니다.